안녕하세요. 식물TV입니다. 세 번째 영상을 올리는데요. 딱 보기에도 그렇게 확 크진 않았죠? 왠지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원인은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식물이 크지 않는 여러 가지, 제일 큰 이유 중에 두 가지죠. 첫 번째, 햇빛이 부족하다. 햇빛이 부족한 거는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 햇빛을 쬐는 시간이 너무 짧다. 두 번째로 햇빛이 너무 약하다. 우리의 이 수경재배 시스템에서 햇빛을 쬐는 시간이 짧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24시간 동안 쬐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햇빛이 너무 약하다 라는 걸로 이제 좁혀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안에 있는 물에 섞여 있는 비료의 농도가 너무 낮다. 그래서 영양분이 부족해서 크지를 못한다 인 거죠. 그런데 사실 식물들은 어느 정도 모종 정도까지 크는 단계까지는 그렇게 많은 비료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고 배웠습니다. 씨앗 속에 이미 모종 정도까지 크는 영양분이 충분히 있고, 충분한 햇빛과 충분한 일조량만 있으면 별다른 영양소는 필요하지 않다 라고 배웠기 때문에 첫 번째 예상되는 원인, 일조량, 햇빛이 부족하다 라는 것에 일단 먼저 원인을 더 무게가 있다고 보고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보시면 이 깻잎인데, 보시면 요게 떡잎이고 제일 먼저 나오는 거죠. 이놈이 나온 다음에 얘가 그 사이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얘가 떡잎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맣게 본잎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본잎이 커지면, 이게 커지면 우리가 먹는 깻잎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애기 깻잎이죠. 자, 그래서 이 본잎의 크기를 지금 한번 재보고 뭘로 재지? 뭘로 재지? 여기 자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얼마야 이게? 한 6mm 정도 되네요. 6mm. 자, 오늘 6mm였습니다. 그리고 이놈은 대략 한 1.5cm 정도 되고요. 1.5cm. 그래서 이제 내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드기가 발생을 했어요. 진드기가 발생을 했는데 진드기는 이런 놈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템을 주문을 했으니까 도착하는 대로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놈들은 뭐냐? 이놈들은 우리 이 본무대에 있는 이 친구들 중에 상태가 안 좋은 놈이 생기면 얘네들로 갈아 끼울 겁니다. 좀 살벌하죠? 네, 이어지는 영상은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24시간 동안 식물들의 성장을 짧게 보여드리며 영상이 끝이 날 겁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잉.